안녕하세요. 이슈잇수다 시간입니다. 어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텍사스 남부 국경을 방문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멕시코와 바로 맞닿은 곳인 리오그란데 계곡에서 텍사스 애벗 주지사, 국경 담당 관리자들과 원탁회의, round table meeting을 열고 장벽 건설 재개 등에 관해 심도 있게 논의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바이든이 미국을 파괴하고 있다. 그가 아무것도 건들지 않았다면 미국의 역사상 가장 강력한 국경을 갖고 있었을 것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또한 그의 잘못된 이민 정책은 불법 이민을 가중시키고 마약 사범, 갱단 멤버들을 미국 내에 풀어놓게 했다고 비난했는데요. 애봇 주지사 또한 바이든 정부 들어서서 멈춰선 트럼프 대통령의 국경장벽 건설을 완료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텍사스와 미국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서도 국경장벽 건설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연방정부의 공사를 계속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애봇 주지사는 국경장벽 건설을 위해 주 기금을 사용하고 공공안전부 경찰은 이민자들 체포와 서류 미비 이민자들을 위한 보육시설을 폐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국경에서 수백 마일 떨어진 곳까지 불법 마약도 크게 증가하고 있다며 국경장벽 건설을 빨리 재개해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한편 최근 몇 달 사이 미국과 멕시코 국경에 몰려드는 이민자 수가 지난 이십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는데요. 지난주 국경을 방문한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과 달리 트럼프 대통령은 강한 의지와 신념을 보이며 애벗 주지사, 드산티스 플로리다 주지사 등 공화당 주 정부들과의 협력을 통해 공화당 독자적으로라도 쓰러져가는 남부 국경을 바로 세우겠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을 겨냥한 뉴욕 검찰 수사에 열쇠를 쥔 앨런 와이셀버그 트럼프 그룹 최고 재무 책임자가 오늘 오전 뉴욕 맨하튼 지방검찰청에 자진 출석한 건데요. 일흔셋인 불편한 몸을 이끌고 자신을 기소한 맨하탄 지검에 나가 자신의 유죄를 인정하지 못한다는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검찰은 전날 저녁 트럼프 전 대통령의 가족 기업인 트럼프 그룹과 와이셀버그 씨에프오 개인을 기소했는데요. 기소 혐의는 회사로부터 맨하탄 아파트와 자동차 리스, 아들의 사립학교 학비 등의 명목으로 수만에서 수십만 달러 상당의 부과 혜택을 받았으나 이에 대한 신고를 누락하고 세금을 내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정도로 기소당한다면 민주당이나 자칭 진보 세력 중에서도 수많은 사람들이 감옥을 가야 할 것 같은데요. 맨하탄 지검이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한 수사 착수 이 년 만에 누군가를 기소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는데 털어서 먼지가 나오지 않으니까 먼지도 아닌 것을 먼지라고 우기며 기소한 셈이죠. 와이셀버그 씨의 변호인은 자진 출석 직후 성명을 내고 와이셀버그는 유죄를 인정할 생각이 없다. 법정에서 이런 혐의와 맞서 싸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언론도 검찰이 회사로부터 받은 부가 혜택에 세금 신고를 하지 않았다는 혐의만으로 임직원을 기소하는 것은 매우 드문 일이라고 전했는데요. 도덕적으로 완벽하다는 진보그룹과 민주당 관계자들부터 시작하는 게 어떨지 묻고 싶습니다. 트럼프의 회계사 또는 트럼프의 병사로 불리는 와이셀버그는 트럼프 그룹에서만 사십팔 년간 일한 재무통이어서 트럼프 그룹의 금융, 보험, 세금 사기 의혹을 조사 중인 검찰로서는 그의 협조가 필요하다고 보고 있는데요. 검찰들의 bluffing에 넘어가지는 않을 겁니다. 검찰은 또 트럼프 전 대통령의 경호원 출신인 충복, 매슈 칼라마리 최고 운영 책임자에 대해서도 와이셀버그와 비슷한 혐의가 있다고 보고 조사 중입니다. 정치 탄압. 이십일 세기 미국에서 정치 탄압이 자행되고 있는 거 맞죠? 뉴욕 검찰은 정말 줄리아니 때만 해도 일 잘하고 정의로운 집단이었는데요. 그 시절 뉴욕은 정말 보수의 중심지였는데 이제는 정말 말이 안 나올 정도입니다. 중국 공산당 백 주년 기념일을 맞으면서 미국의 친중국파들이 속속 머리를 조아리고 있습니다. 어제 씨엔엔이냐 씨엔엔이냐로 그들의 모습을 똑똑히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댓글로 친중파로 커밍아웃을 한 것 같습니다. 테슬라 최고 경영자 일론 머스크는 시진핑의 공산당 창당 백 주년 연설 한 대목을 담은 관영 신화통신 트위터 게시물에 댓글을 달아 중국의 경제 발전을 칭송했는데요. 그는 중국이 이룬 경제적 번영은 정말 놀랍다. 특히 인프라 분야에서 그렇다면서 직접 중국을 방문해 보기를 권한다고 말했습니다. 머스크는 중국판 트위터인 웨이보에도 같은 내용의 글을 올렸습니다. 머스크가 댓글을 단 신화통신 게시물은 절대 빈곤 해결과 샤오캉, 즉 모든 국민이 편안하고 풍족한 생활을 누린다는 뜻으로 사회 실현, 사회주의 현대화 강국 건설 등 시 주석 연설의 핵심 내용을 담았습니다.
씨엔엔은 한술 더 떠서 머스크가 중국 집권당의 중대한 날에 박수를 보내고 찬사를 아끼지 않았다고 뉴스를 전하기도 했는데요. 반응은 싸늘합니다. 일부 사용자들은 눈살을 찌푸리며 머스크의 웨이보 글에 일론 머스크, 오래된 중국 공산당원이라는 댓글을 썼습니다. 머스크는 지난 삼월 중국 중앙방송과 인터뷰에서도 중국의 미래는 위대할 것이고 세계 최대의 경제국으로서 크게 번영할 것이라고 밝혔었는데요. 올해 들어 중국 당국이 테슬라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고 현지 소비자들 사이에서 테슬라 전기차에 대한 불만이 제기되자 머스크가 중국 시장을 의식해 의도적으로 중국을 칭찬하는 발언을 내놓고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시진핑이 이날 어떤 발언을 했나 실제로 보면 과연 이런 칭찬을 머스크가 할 수 있었을까 의심이 드는데요. 시진핑은 누구라도 중국을 건드릴 망상을 한다면 십사억 중국 인민이 피와 살로 쌓아 올린 강철 장성 앞에 머리가 깨져 피를 흘릴 것이라고 천안문 광장에서 열린 공산당 백 주년 기념 연설에서 선언했습니다. 무섭네요. 미국과 서방 국가들에 대한 정면 대결 의지를 보여준 겁니다. 간단하게 미국, 너희들 까불지 마 이런 건데 상대가 바이든이니까 이러는 거겠죠. 트럼프 시절에는 눈치 보기나 하면서 쩔쩔매던 시진핑이 바이든이 되면서 미국을 다시 밑으로 보기 시작한 건데요. 코로나도 넘어가고 자기한테 추파 던지는 꼴이 얼마나 우습겠습니까? 참, 바이든이 정보당국에 구십 일 안에 코로나 기원 조사하라는 거 결국 별 성과 없이 유야무야 될 것 같다고 백악관에서 시인한 것 모두들 아시죠? 이게 지금 미국입니다. 빅테크나 바이든 정부나 중국 앞에서는 왜 이리 한없이 나약해지는 것일까요? 이슈잇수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모두 꾹꾹 눌러주시고요. 오늘은 랩 없이 그냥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또 찾아올게요.